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한국계 유틸리티 선수 토미 에드먼이 LA 다저스와 계약 연장에 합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5년 동안 7,400만 달러의 계약. 그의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함께 알아보시죠. ESPN 등 현지 언론은 토미 에드먼이 다저스와 5년간 7,400만 달러, 약 1,033억 4,100만 원의 계약에 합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적용되며 2030 시즌에 대한 팀 옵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약금 1,700만 달러의 일부 금액이 분할 지급되는 조건도 포함되었습니다. 에드먼은 2025 시즌 이후 FA 자격을 획득할 예정이었지만 이번 합의로 인해 FA 자격 획득을 최소 4년 뒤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다저스 팬들은 더 오래 그의 플레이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드먼은 메이저리그에서 6시즌 동안 633경기 출전해 타율 0.263, 출루율 0.317, 장타율 0.408을 기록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서 5시즌을 뛴 후 지난 여름 트레이드 마감을 앞두고 다저스로 이적했습니다. 손목 부상에서 회복한 에드먼은 이적 후 37경기에서 타율 0.237, 출루율 0.294, 장타율 0.417, 6홈런, 20타점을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특히 포스트 시즌 16경기에서 타율 0.328, 2홈런 13타점, 5도루를 기록하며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우승에 기여했습니다. 뉴욕 메츠와의 챔피언십 시리즈에서는 타율 0.407, 1홈런, 11타점으로 시리즈 MVP에 선정되었습니다. 스위치 히터이자 유틸리티 플레이어인 에드먼은 내야와 외야를 오가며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2021년 내셔널리그 2루수 골드 글러브를 수상했으며 유격수와 중견수, 3루 우익수, 좌익수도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토미 에드먼의 계약 연장 소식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그의 새로운 도전과 다저스에서의 활약을 기대하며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